자, 이제 스파이더 가드 똑같이 잡아주시고 세팅은 저번 시간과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왔다 갔다 하시다가 저번에 안 봐, 안 봐 했던 거랑 똑같이 당겨주시고 밀어주시면서 하나. 자, 그 다음 팔을 넘겨주셔야 돼요. 이제 팔을 당겼으면 넘겨주시고 트라이앵글 잡아주시고 다시 왔다. Close guard. 자, 세팅 해주시고 왔다 갔다 하시다가 골반 밟고 당기고, 자, 넘기시는 동시에 팔은 V자로 만들어줍니다. 자, 그 다음 그대로 잡아서 트라이앵글 해주시면 돼요. 자, 반대편으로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대로 왔다 갔다 당기시고 넘겨주시고 다리 꼬아서.